그림은 이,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A, B의 전자 배치에 대한 자료이다. S오비탈의 총 전자수비는 A하고 B가 이 대 삼이래. 그러면 이, 삼 주기니까 사 대 육이 돼야 되겠지. 그러면 A는 이 에스까지 있는 거고, 저희 봐, B는 삼 에스까지 있는 거겠네. S오비탈의 총 전자수분의 P오비탈의 총 전자수가 각각 일이라고 했으니까 S오비탈과 P오비탈의 총 전자수가 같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A, B가 나오는 거야. A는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이 피 사 이렇게 해야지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야. 그 다음에 B는 일 에스 투, 아하, 이 에스 투, 이 피 육, 삼 에스 투 이렇게 해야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거지, 그지? 자, 다시 한번 봅시다. 자, A와 B의 전자수가 S오비탈에 있는 게 이 대 삼이래. 그러면 A 같은 경우에 S오비탈에 있는 게 네 개지. 자, 여기는 둘, 넷, 여섯, 여섯 개지. 그러면 이 대 삼이 맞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S오비탈분의 P오비탈 총 전자수가 일이라 그랬으니까, 자, 여기는 S오비탈에 있는 게 네 개, P오비탈에 있는 게 네 개 이렇게 되는 거고, 얘는 S오비탈에 있는 게 여섯 개, P오비탈 여섯 개니까 이게 같은 게 성립하잖아. 그지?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A는 이 주기 원소이다. 두 번째 껍질까지 있으니까 이 주기 원소 맞아요. 자, 원자가 전자수는, 원자가 전자수는 얘는 여섯 개고 얘는 두 개네. A가 B의 세 배이다. 맞네. 안정한 이온의 반지름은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는데, 자, 둘 다 이온의 전자 배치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A는 원자가 전자수 여섯 개니까 전자 두 개를 얻어야 돼. 이렇게. 그러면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이 피 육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B는 여기가 두 개니까 이걸 잃어야 돼. 자, 이거 두 개를 잃어야 돼. 그러면 B 이 플러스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이 피 육이 되는 거야. 근데 얘는 둘 다 전자수가 열 개예요. 양성자수를 따져보자 이런 거야. 양성자수는 여기의 전자수와 같은 거야. 중성원자에. 그러면 얘는 여덟 개고 얘는 열두 개란 말이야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전자수가 같을 때 양성자수가 많아야 더 작다 그랬지. 크, 작으면 더 크고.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 이것도 맞는 거야. 그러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.